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블렌더 4.2 버전 업데이트로 새롭게 바뀐 EEVEE 엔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업데이트로 개선된 주요 사항들을 간단히 살펴보자면 이전에 소개했던 Displacement 노드 기능이 이제 EEVEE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더 고품질의 렌더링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볼륨 효과와 그림자 처리 등이 최적화되어 깨끗한 화면으로 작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Motion blur 기능도 애니메이션을 재생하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지만 F12를 눌러 렌더링 화면을 직접 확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EEVEE 업데이트에서 가장 눈에 띄는 기능은 Raytracing 기능입니다. 이전 버전과 비교해보자면 취향 차이가 있겠지만 최신 버전의 기능으로 인해 EEVEE quality가 더욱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블렌더 4.2 버전 업데이트를 통해 EEVEE 렌더링 엔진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자세히 변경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EVEE 설정을 보면 과거에 있던 bloom 기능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최종 render 결과에 추가로 다양한 효과를 합성시켜주는 Compositeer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 전에 bloom 효과를 확인하기 위한 발광체를 만들기 위해 Shift A를 눌러 큐브를 꺼내고 Material Properties로 들어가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New를 눌러 색을 입힙니다. 그리고 아래에 Surface를 눌러 Emission을 선택하고 아래 Strength를 10 정도로 설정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발광체를 만들었고 Z를 누른 후 Rendered를 선택해서 최종 결과를 확인하면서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Compositeer 기능을 사용하려면 상단의 Compositing 탭을 눌러 원래 세팅되어 있는 화면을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고 viewport 화면의 꼭지점을 클릭 드래그하거나 화면의 경계선을 우클릭하여 세로라면 vertical split으로, 가로라면 horizontal split으로 새로운 창을 분리하고 화면 좌측 상단에 네모 아이콘을 누르고 Compositeer를 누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Shader 탭과 유사한 화면이 나오는데 상단의 Use Nodes를 체크하면 노드가 나타나면서 다양한 효과를 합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viewport 화면에서도 결과물을 확인해야 편하기 때문에 viewport 화면 상단에 Material View 옆 아래 화살표를 누르시고 아래 Compositeer 효과를 Always로 바꿔주셔야 viewport 화면에서 즉각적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Compositor의 기본 세팅이 완료되었으니 bloom 효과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Compositor 창에서 Shift A를 누른 후 검색창에 Glare를 검색하시고 꺼낸 후 생성된 노드 사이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Glare 노드의 가장 위쪽 Strength를 Bloom으로 바꿔주시면 bloom 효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기능을 소개하자면 Width는 강도, Threshold는 glare 효과가 적용될 밝기 수준, 사이즈는 크기를 의미합니다. 추가로 bloom 말고 다양한 효과가 있으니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효과를 끄고 싶을 때는 간단하게 위에 Use Nodes를 체크 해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bloom 효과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으니 이어서 EEVEE의 바뀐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Sampling이 원래는 viewport와 render 두 가지 옵션만 있었지만 이제는 Shadows와 Advanced 옵션도 추가되었습니다. 여기서 위에 있는 기능부터 설명하자면 viewport는 현재 보고 있는 3D 화면의 품질값을, render는 최종 렌더링의 품질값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로 viewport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는데 Temporal Reprojection은 이전 프레임의 픽셀 데이터 정보를 활용하여 현재 프레임의 픽셀을 보정해서 렌더링 품질을 향상시키는 기능입니다. 예시로 큐브에 볼륨 shade를 입히고 빛을 비춘 후 빛의 넓이를 빠르게 조절해보면 이전 프레임의 데이터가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Jittered Shadows는 그림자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기능입니다. 그림자의 경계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도와준다는 설명이 있지만 눈으로 확인하기 힘들어 활성화가 필수적이지 않다고 봅니다. Shadows는 그림자의 품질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체크박스를 통해 그림자를 없애거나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의 Rays는 그림자를 생성할 때 사용되는 광선의 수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값을 높일수록 그림자의 노이즈가 줄어듭니다. Steps는 그림자를 생성할 때 사용되는 Sampling의 단계 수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값을 높일수록 그림자가 더 부드러워집니다. Volume Shadows는 볼륨이 있는 물체가 그림자를 생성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체크박스를 통해 활성화시킬 수 있고 Steps의 값이 높아질수록 품질이 좋아지면서 볼륨이 부드러워집니다. Resolution은 그림자의 해상도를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값이 높아질수록 선명한 그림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dvanced는 렌더링에 관련된 추가적인 설정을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아래 Light Threshold는 그림자를 생성하는데 필요한 최소 빛의 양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값이 높아질수록 더 강한 빛이 그림자 생성을 위해 필요하게 됩니다. Clamping은 빛의 과도한 밝기나 노이즈를 제어하는 기능이며 Surface와 Volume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선 Surface는 물체 표면에서 발생하는 빛의 강도를 제한하는 기능입니다. 이를 통해 특정 밝기 이상의 빛이 렌더링되지 않도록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아래의 Volume은 볼륨에서 발생하는 빛의 강도를 제한하는 기능입니다. 연기나 안개와 같은 볼륨 효과에서 빛의 강도를 조절하여 더 사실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설명한 두 가지 설정 모두 Direct Light와 Indirect Light를 조절해 제어할 수 있으며 Direct Light는 반사할 수 있는 최대 빛 강도를, Indirect Light는 다른 표면에서 반사되는 최대 빛 강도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두 기능 모두 수치가 0일 때는 clamping이 비활성화되어 빛이 제한되지 않지만 수치가 낮을수록 빛을 제한시킬 수 있습니다. Raytracing은 3D 렌더링에서 빛의 경로를 추적하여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이번 4.2 업데이트로 EEVEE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며 이를 통해 EEVEE 엔진에서 더 사실적인 조명 효과와 그림자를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Raytracing의 method 옵션은 EEVEE 엔진에서 장면의 광선 추적 방식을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Light Probe와 Screen Trace로 두 가지의 방식이 있는데 Light Probe는 생성된 볼륨처럼 장면의 특정 위치에 배치된 구체나 평면을 사용하여 간접 조명 효과를 계산하는 기능입니다. Screen Trace는 보고 있는 화면 공간에서 광선을 추적하여 장면의 조명 정보를 계산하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기본값인 Screen Trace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Resolution은 Ray Tracing의 해상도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값이 높을수록 더 많은 샘플을 사용하여 더 세밀한 조명 효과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Max Roughness는 표면의 거칠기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값이 높을수록 표면이 매끄러워집니다. Screen Tracing은 화면에 보이는 픽셀 정보를 기반으로 반사를 계산하는 기능입니다. Precision은 Ray Tracing의 정확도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값이 높을수록 반사와 그림자의 정확도가 증가합니다.
Thickness는 반사 효과의 두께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값이 높을수록 물체의 시각적 깊이를 더할 수 있으며 유리나 물과 같은 재질에서 두께를 조정하면 더 사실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Denoising은 렌더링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이즈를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보시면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Spatialize는 이미지의 각 픽셀을 분석하여 주변 픽셀의 정보를 바탕으로 노이즈를 제거합니다. Temporal Accumulation은 이전 프레임의 정보를 사용하여 현재 프레임의 노이즈를 줄이는 기술입니다. Bilateral 필터는 색상과 공간 정보를 동시에 고려하여 노이즈를 제거하는 필터입니다. Fast GI Approximation은 간접 조명을 처리하는 기능입니다. 아래의 method는 간접 조명 처리 방식을 선택하는 메뉴인데 Ambient Occlusion은 표면의 특정 지점이 주변 표면에 의해 가려지는 정도를 기반으로 조명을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과거 버전의 Ambient Occlusion의 기능과 비슷하며 부드러운 그림자 효과를 시뮬레이션하여 물체의 깊이와 형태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Global Illumination은 장면 내의 모든 조명 반사를 고려하여 물체가 서로에게 미치는 조명 효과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자연광의 반사와 확산을 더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Resolution은 장면의 조명 효과를 계산할 때 사용하는 해상도를 조절하는 설정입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더 세밀하고 사실적인 조명 효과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Rays는 장면에서 빛의 경로를 추적하는데 사용되는 광선의 수를 설정합니다. 값이 높을수록 더 많은 광선이 사용되어 조명 효과가 더 정교해집니다. Steps는 빛이 장면을 통과할 때 사용되는 Sampling의 단계 수를 설정합니다. 값이 높아질수록 더 많은 샘플을 계산하여 조명 효과의 품질이 향상됩니다. Precision은 조명 계산의 정밀도를 설정합니다. 값이 높을수록 더 정밀한 계산이 이루어져 조명 효과를 더욱 사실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Distance는 빛의 전파거리를 설정해서 조명이 얼마나 멀리 영향을 미치는지 결정합니다. 값이 0일 때는 자동으로 최대 범위의 효과를 보여주며 값이 높을수록 빛이 더 멀리까지 퍼져서 조명 효과가 넓은 범위에 적용됩니다. Thickness Near는 조명 효과가 시작되는 최소 두께를 설정합니다. 값이 높을수록 조명 효과가 더 멀리 있는 물체에 적용되기 시작하여 조명 효과가 덜 집중될 수 있습니다. Far은 조명 효과가 끝나는 최대 두께를 설정합니다. 값이 높을수록 조명 효과가 더 먼 거리까지 적용되어 넓은 범위의 조명 효과를 제공합니다. Blast는 GI 계산을 간소화하여 렌더링 속도를 향상시키는 기능입니다. 값을 높일수록 계산을 간소화하여 값이 1이 되면 Raytracing 비활성화와 효과가 비슷해 보입니다. Volumes는 보고 있는 화면의 볼륨 효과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Resolution은 볼륨 효과의 해상도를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이 값이 높을수록 볼륨의 세부 사항이 더 정밀하게 표현됩니다. Steps는 볼륨을 Sampling하는 횟수를 설정합니다. 값이 높을수록 볼륨의 효과가 부드러워집니다. Distribution은 볼륨의 밀도를 조절하는 설정입니다. 값이 높을수록 밀도가 강해져 빛이 통과할 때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효과를 생성합니다. Max Depth는 볼륨이 최대 몇 번의 표면 교차를 허용할지 설정합니다. 값이 높으면 더 많은 표면을 통과할 수 있어 복잡한 장면에서 더 사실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Custom Range는 볼륨이 시작되는 거리와 끝나는 최대 거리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체크하지 않으면 EEVEE가 최적의 깊이 범위를 자동으로 계산하여 필요가 없지만 대규모 map 같은 경우 최적화를 위해 시작과 끝의 거리를 조절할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 추가로 볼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스타트와 end의 거리를 조절해서 특수한 장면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Performance는 렌더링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는 탭입니다. 여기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을 살펴보자면 Shadow Pool은 EEVEE 엔진에서 그림자를 처리하는데 필요한 메모리 공간을 관리합니다. 크기를 조정하면 더 많은 그림자를 처리할 수 있지만 메모리 사용량이 증가합니다. Light Probe는 장면의 조명 정보를 수집하는 데 사용됩니다. 크기를 조정하면 더 많은 조명 정보를 저장할 수 있지만 이 역시 메모리 사용량을 증가시킵니다. Pixel Size는 EEVEE 엔진에서 viewport 렌더링의 해상도를 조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픽셀 사이즈를 늘리면 각 픽셀의 크기가 커져서 화면에 표시되는 해상도가 낮아집니다. Automatic은 블렌더가 자동으로 최적의 픽셀 크기를 결정해줍니다. 1, 2, 4, 8은 각각 픽셀의 크기의 배수를 의미하며 숫자가 클수록 viewport에서 보이는 화면이 신기해질 것입니다. 추가로 이러한 화면으로 렌더링하고 싶다면 좌측 상단에 View, Viewport Render Image를 누르시면 됩니다. Compositor는 저희가 Bloom 설명에서 봤던 compositor에 관련된 설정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Device 설정은 compositor의 후처리를 작업할 때 CPU를 사용할지 GPU를 사용할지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기본값이 CPU인데 그래픽카드가 좋으시면 GPU로 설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Precision은 후처리 작업의 계산 정확도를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Auto와 Full 두 가지 옵션으로 나뉘어 있는데 Auto는 블렌더가 자동으로 최적의 정밀도를 선택하도록 한 것이고 Full은 모든 후처리 작업에 대해 최대 정밀도를 사용합니다. 두 기능 모두 큰 차이는 없지만 정교하게 compositor를 렌더링 하시려면 Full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Color Management의 View Transform에 Khronos PBR Neutral이라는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 기능은 PBR 색상 정확성을 위해 설계된 기능입니다. 사용해보시면 실제 물체의 색상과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최종 결과물의 비주얼 품질이 향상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영상 내에서 틀린 부분이 있다면 피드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